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이십일일입니다. 주일 예배 출애굽기 이십이 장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은 옛날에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규례, 즉 짐승이 맡겼다거나 찾거나 사람을 때렸거나 뭐 짐 잊어버려, 잃어버렸거나 그런 자세한 세세한 것에 대한 어, 규례를 적어놓은 글입니다. 율법의 한 부분이죠. 그런데 오늘날은 많이 바뀌어 있어요. 어, 그럼 한번 어, 옛날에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할 때, 어, 도둑질해서 걸렸어. 그러면 소는 다섯 마리, 양은 네 마리. 우리 생각으로는 똑같이 다섯 배 하면 소도 다섯 마리, 양도 다섯 마리 해야 되는데 양은 네 마리로 갚으래. 어떤 분들은 따져 또 이걸. 왜 다섯 마리, 소는 손 다섯 마리고 양은 네 마리입니까? 그 하나님이 하라 그러면 그냥 그게 법이야. 그냥 따르세요. 따라. 아주 인간들의 두뇌는 음, 성경에 나와 있죠. 아무리 똑똑하고 영리해도 하나님의 어리석음보다도 훨씬 더 어, 부족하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어, 현명한 그 지혜로우신 말씀대로 우리에게 정해줬어요. 그러면 그냥 따르세요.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다. 그러니까 어, 근데 그 다음에 보세요. 해도 뜬 후에는 죄가 있다. 그러니까 깜깜해서 안 보일 때는 그, 그 도둑놈 들어왔다고 어, 몽둥이로 때려서 어, 쫓아내다가 죽어도 괜찮아. 근데 화날 때는, 화내서 얼굴이 보이고 그럴 때는 도둑놈도 들어왔다가 어, 걸리죠. 그러니까 화나니까는 그 도둑을 잡았으면은 배상을 하라고 할 거라. 배상을, 몸, 배상할 것도 없으면 몸을 팔아. 오늘날에는 몸 파는 게 별로 없지만은 옛날에는 몸 파는 게 많이 있어요. 노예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도둑질한 걸 다 배상하라는 거예요. 근데 도둑질한 것이 에, 죽은 게 아니고 살아있는 것이면 갑절을 배상해라. 소 한 마리 훔치면 소 두 마리로 갚고, 나귀 두 마리면 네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면 두 마리로 갚고, 이렇게 갑절을 배상, 갑절 두 배로 배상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둑질하다 걸리면 두 배로 배상해야 되니까 엄청난 손해죠. 그러니까 도둑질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소나 가축을 키우다가 어, 자기 짐승이 남의 밭으로 넘어가서 먹어. 그래가지고 다 뜯어먹었으면은 자기 밭에 있는, 예를 들어서 상대편, 상대편 밭에 있는, 오늘 한국으로 얘기하면은 어, 밭에 있는 배추를 다 뜯어먹었어. 뭐 다섯 포기를 뜯어먹었어. 그러면 내 밭에 있는 아주 좋은 어? 배추 다섯 포기를 뽑아서 갖다 줘라 그 말이야. 그 다음에 어, 소가 소나 뭐가 이게 짐승들이 가서 포도를 또 따먹었어. 열 송이를 따먹었어. 그러면은 어, 내 밭, 내 포도원에서 가장 튼, 튼튼하고 실한 잘 여문 포도 열 송이를 갖다가 배상해라 그 말이에요. 짐, 짐승들이 그렇게 해를 끼치면 주인이 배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불이 났어. 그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음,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당해. 그러니까 불, 불 놓은 자가 옛날에는, 지금도 그러죠. 농촌에서는 지금은 많이 없어졌어요. 옛날에는 어, 겨울철이면은 밭 둔덕을 태웁니다. 왜 그러냐면 거기에 벌레들이 어? 그 번데기 상태로 겨울을 날아가지고 나아가지고 나중에 해충으로 나와서 또 어, 곡식을 재배하면 어, 곡식이 그 병충해를 입기 때문에 에, 곡식 그 태우는 병충해 알들, 번데기들을 태운다고 겨울에 논둑 밭둑 태웁니다. 태우다가 그게 잘못하면은 막 불이 번져가지고 산에도 불이 붙고 마을도 불나는 수가 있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해서 불을 내서 뭘 하다가 쌓아놓은 낯가리, 옛날에는 뭐 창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곡식 걷어들이면은 임시로 그 논이나 밭에 쌓아놓습니다. 이렇게. 어, 그러면 쌓아놓은데 거기 불 붙으면 곡식이 다 타버리잖아요. 그러면 그 탄 만큼 어, 불 놓은 사람이 다 배상해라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겼다가 그 이웃집에 도둑 맞았어. 그러면 도둑이 잡혀. 그러면 아까도 도둑놈 도둑질하면 두 배로 갚는다고 그랬지. 두 배로 배상하는 거예요, 이것도. 근데 도둑이 잡히지 아니했어. 그럼 집주인이 재판장 앞에 나가서, 응? 나는 그 이웃사람 그거 어, 손 물건 손 안 댔는데 도둑놈이 다 훔쳐갔나 봐요. 어떻게 해요? 어. 그런데 거짓말하는지 안 하는지는 재판장이 판단해요. 재판장이 그 집에 들어가서, 자, 당신 이건 어디서 난 거야? 말을 못하면 이거 훔친 거지. 그래 그 주인이 와서 어 이거 내 건데요? 그래서 거짓말을 했어. 그러면 거짓말했으면 이건 죄가 있는 사람이야. 그래가지고 배상해. 두 배로 배상해. 이렇게. 그러니까 재판장도 어, 그런 거 잘 관리해야 돼요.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거 다 밝혀내야 돼요.
그 다음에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했다가 죽거나 상하나 끌려가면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했다고 하나님께 맹세해. 나는 그 손 안 댔는데 없어졌네. 그러면 그 임자는 그대로 믿고 하나님 앞에 맹세한 거니까 믿고 배상을 안 받습니다. 근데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음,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그러니까 찢어진 것 정도는 배상하지 아니하는데 도둑 맞았으면 배상해야 돼. 그러니까 물건을 어, 요즘 물건을 뭐 이웃에 맡기는 일이 없는데 옛날에는 어, 담도 없고 뭐 담도 허술하고 그러니까 이웃에게 맡겨놓지. 요즘에는 집에 열쇠로 잠그고 다니면 누가 못 들어오니까 집에다 보관해도 되는데 옛날에는 그랬어요. 허술하니까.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와 함께 있지 아니할 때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해라. 음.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라. 음. 만일 세낸 것이면 세로 족하니라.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사람끼리 약속입니다. 어, 사람이 남자가 어, 처녀를 꾀어서 잤어. 그러면은 음, 그 처녀는 그 남자가 아내로 삼아야 돼. 납폐금을 주고 돈을 주고. 그런데 처녀 아버지가 안 돼, 너한테는 딸을 못 줘. 그러면 그 처녀에게 돈으로 갚아야 돼. 그 다음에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뭐 옛날엔 무당을 다 죽여야 돼. 오늘날 무당은 살아있죠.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보통 사람들이 이런 사람이 없지만 어, 간혹 이렇게 짐승하고 이 나쁜 짓 하는 놈들이 있어요. 음, 죽일, 죽이라 그랬어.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멸하는 것도 죽이는 거예요. 여기 십계명에 나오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 외에 섬기면은 안 됩니다. 죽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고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그러니까 나그네들, 나그네들 잘 대접하라 그 말이야. 왜? 이스라엘 백성들도 옛날에 애굽에서 나오면서 사십 년간 나그네 생활했어요. 그러니까 니들도 그렇게 나그네 생활했었잖아. 그러니까 나그네들 홀대하지 말고 잘 대접해. 그래. 그 다음에 또 과부나 고아를 잘 보살펴. 과부, 부모가 없다고 무시하거나, 어? 아, 고아, 부모, 부모가 없다고 무시하거나 과부, 남편이 없다고 무시하면 안 돼.
어, 하나님께서 아주 싫어하시고 과부나 고아를 잘 보살펴야 돼요. 예? 그래서 과부나 고아가 어, 이웃 사람으로부터 해를 받아서 고통 속에 있다가 하나님께, 하나님, 그 옆에 있는 옆집 사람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는 잘 들어. 다른 사람 기도보다. 다른 사람 기도보다 고아나 과부 기도를 더 잘 들어주셔. 그래가지고 즉시 응답해 주셔. 내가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얼마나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는지 칼로 죽인다는 표현까지 하셨어요. 그만큼 이 세상에 과부나 고아, 어, 불쌍한 사람들 잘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복을 주시고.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이자를 받지 말래요. 돈만 여유 있는 사람한테는 이자를 받더라도 가난한 사람한테는 이자를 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웃을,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 옛날에 얘기에 오늘날 옷이 많으니까 이런 일이 없는데 옛날에는 옷, 옷 한 벌 가지고 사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전당포, 옛날에 전당포 요즘도 있습니다만은 내가 도, 갑자기 돈이 필요해. 그럼 내 시계도 맡기고 돈하고 받고 나중에 그 돈을, 어? 예를 들어서 내 시계를, 요즘 시계값도 싸지만 옛날에 시계 비쌌어요. 그러니까 시계가 예를 들어서 오만 원짜리인데 시계를 맡기고 만 원을 얻었어. 그럼 만 원 쓰고 나서 이자까지 쳐서 만 천 원을 이렇게 갖다 주면 도로 시계를 찾아오는 그런 시스템이 전당포. 근데 요즘은 전당포가 아니라 은행에서 꾸면 되니까 은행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웃의 옷, 옷을 전당 잡아. 이웃 사람이, 아, 제가 지금 배가 고파서 먹을 것이 없는데 내 옷 드릴 테니까, 어? 천 원만 꺼주세요. 그러면 천 원 갖고 가서 뭐 이제 라면 하나 사 먹는다든가 해서, 그러면 이웃을, 어, 옷 천 원 해지기 전에 천 원 가져와. 그런데 해가 질 때까지 안 왔어. 그 이웃 사람이 돈을 못 구해서. 그러면은 돈을 이웃 그 옷을 가지고 있지 말라고 막 갖다 주라고 말해. 왜? 그 사람 옷 한 벌밖에 없어. 밤에는 옷 안 입으면 추워서 못 자니까, 응? 밤에 자, 하고 알몸으로 지내니까 자비를 베풀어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인간들이 자비를 베풀지 않고 혹독하게 모질게 하는 거 아주 싫어하십니다. 여러분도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라. 백성의 저주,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라. 그러니까 나라의 대통령 욕하거나 그러면 안 돼요. 재판장도 모독하지 말고. 너는, 난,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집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며 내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항상 맨 처음 난 것은 첫 수확물이나 첫 아들이나 첫 그 수확물은 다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께 바쳐야 돼. 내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그러니까 가축에 처음 난 것도 하나님께 드리는 거. 하나님께 드리는 건 성전에 갖다 바치는 거. 그러면 성전에서 키우다가 제물로도 쓰고 그러는 거예요. 또 제사장들도 쓰고 어, 그 성소 운영하는 데 씁니다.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어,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어, 들에서 어, 짐승에게 찢겨서 어, 그런 거는 어, 상한 거기 때문에 지금 개념으로 보면 상한 거예요. 상한 거니까 함부로 먹으면 탈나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람은 먹지 말고 개에게 던져. 물론 이제 싱싱한 걸, 싱싱한 동물을, 짐승을 잡았으면 그거 잘 요리해서 먹으면 되는데 다른 동물에게 찢겨서 죽은 거 아니면은 어? 지가 혼자 가다가 병 나서 죽은 거 그런 것들은 먹지 말라고 말이에요. 병 나서 죽은 그 병균이 우리 몸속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것들을 개에게, 개나 줘라 그 말이에요. 예. 또 이, 이 개들, 개들은 또 짐승들이니까 짐승들끼리는 또 죽은 거 먹어도 괜찮은데 사람 먹지 말라고 말이에요. 또 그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에 먹지도 말라는 것 뜻이 있어요. 사람은 거룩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어, 더러운 어, 행동하지 말고 깨끗하게 살아라 그 말이에요. 어, 죄 짓지 말고 나쁜 짓 하지 말고 어? 착한 일만 하며 살아라. 그래서 거룩하다는 건 뭐냐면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죄를 짓지 아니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깨끗한 삶을 사는 걸 거룩한 삶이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거룩한 생활을 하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